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저번 아누비스 영상에서 이은 교배에 관한 영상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자, 팔에게는 작업적성이라는 재능이 있습니다. 각각 불피우기, 파종, 수작업, 벌목, 제약 등등등 여러가지가 있는데 이 중 하나라도 빠지면 거점이 제대로 돌아가지가 않죠. 그렇게 해서 제가 가장 먼저 영상을 만들었던 것은 아누비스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아누비스는 수작업에 관해서 가장 첫손에 뽑히는 최고의 팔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불피우기나 파종, 벌목, 관개, 발전 이런 것에 대해서 첫손에 뽑히는 팔들은 무엇일까요? 그렇게 각 분야에서 첫손에 뽑히는 녀석들을 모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채광의 첫손에 뽑히는 라바드래곤입니다. 라바드래곤은 채굴 4단계, 수작업 1단계로 오직 채굴만 할 수 있도록 제작된 팔입니다. 두 번째는 레비드라입니다. 레비드라는 관개 4단계로 오직 물과 관련된 일만 하는 최종 팔이죠. 다음은 릴린입니다. 파종 4, 수작업 3, 채집 2, 제약 3이라는 되게 다재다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상 레비드라와 릴린 두 마리만 있으면은 농사에 관련된 팔은 더 이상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 다음은 아그니드라입니다. 레비드라의 불 버전으로 오직 불 피우기 4단계를만 가지고 있는 팔입니다. 다음은 움포입니다. 수작업 2, 벌목 3, 냉각 2, 운반 4라는 다재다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벌목에서는 3레벨이 현재 최고고 운반도 4레벨이 현재 최고입니다. 그러면은 두 종목에서 모두 최고 점수를 달성하고 있는 움포는 아주 좋은 팔입니다. 추가적으로 움포의 풀 버전인 트로피티 역시 벌목 3과 운반 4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룡매입니다. 전룡매는 발전 4, 수작업 2, 운반 3으로 아누비스에 해골을 빠지고 발전이 들어간 버전 같은 느낌입니다. 자, 다음은 그레이 섀도우입니다. 가지고 있는 능력은 채집 4레벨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녀석은 빙천마입니다. 전설팔로 상당히 유명하기 때문에 대부분 시청자 여러분 다 알고 있을 거고, 가진 능력은 냉각입니다. 유일하게 냉각 4레벨을 가진 팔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각 작업 능력별 첫손에 뽑히는 팔들을 보셨는데 몇몇 개는 가장 후반에만 얻을 수 있는 팔입니다. 그러나 이 팔들을 교배로도 얻을 수 있다는 사실, 지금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교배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아그니드라에 대해서 알려드릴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그니드라는 불 피우기 4단계로 유일하게 4레벨을 가지고 있는 불 포켓몬입니다. 그러나 이 아그니드라는 교배로는 절대로 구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그니드라를 제외한 다른 포켓몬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알려드릴 팔은 라바드래곤입니다. 라바드래곤은 20렙 때쯤에 얻을 수 있는 헬가루다와 후반에 얻을 수 있는 백랑이를 교배시키면 얻을 수 있습니다. 헬가루다의 서식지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조금 넓어서 이해하기 힘드실 텐데 그냥 오래된 제사장 쪽에 밤에 텔레포트 하신 뒤에 주변 하늘을 보시면 자리하고 있습니다. 백랑이의 서식지는 가장 북쪽에 위치한 설산에 있습니다. 그러나 엄청나게 후반 팔이기 때문에 잡으러 갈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해야 할 것은 이렇게 암시장 상인이 간혹 팔고 있기 때문에 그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기 때문에 오늘 많이 챙겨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레비드라입니다. 레비드라는 퀸비나와 헤로롱을 합치면 두 배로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퀸비나입니다. 퀸비나는 이런 식으로 서식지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셔도 되고 이쪽에 호수 중앙 위쪽에 퀸비나가 보스로 있기 때문에 입구는 35-186에 있기 때문에 일로 들어가서 지하 퇴강에 있는 퀸비나를 잡으셔도 무방합니다. 다음 헤로롱은 이쪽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보시면은 천둥용의 영역 쪽으로 텔레포트 하시면 곧바로 잡으실 수 있습니다. 수행자의 폭포 근처에서 또 나오니까 이쪽도 가셔도 됩니다. 다음은 릴린입니다. 릴린은 플로리나와 초판다를 합치면 릴리네아를 얻을 수 있습니다. 플로리나의 서식구역은 제1금지구역입니다. 여기서밖에 필드에 젠이 되지 않지만 플로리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또 보스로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가서 잡으시면 됩니다. 위치는 오래된 제사장 위쪽입니다. 초판다의 서식구역은 퀸비나와 동일하게 겹칩니다. 퀸비나를 잡을 때 같이 잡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아그니드라 대신 넣어놓은 불 3tier 만티파이어입니다. 만티파이어는 펭킹과 밀카우를 조합시켰을 때 나오고, 다음은 펭킹입니다. 펭킹 역시 제1금지구역에서만 필드에서 볼 수 있지만 징조의 영역의 보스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밀카우입니다. 밀카우는 헤로롱을 만날 수 있는 천둥용의 둥지 가기 직전에 위치에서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역은 계곡 입구입니다. 계곡 입구에서 근처를 돌아다니시면 충분히 쉽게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움포입니다. 움포는 펭킹과 모프킹을 교배시키면 나옵니다. 펭킹은 이미 설명했으니 모프킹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페스키가 보스로 있는 익룡의 영역부터 그 아래 탐구자의 길까지 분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펠 애호단체 보스 릴리가 있는 설원 쪽에도 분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래쪽 섬에서 보스로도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가서 잡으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은 전룡매입니다. 전룡매는 일렉판다와 헤로롱을 합치면 나옵니다. 헤로롱 역시 앞에서 설명했으니까 일렉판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렉판다의 경우에는 앞에 설명했던 펭킹과 플로리나 마찬가지로 보스급 개체이기 때문에 제1금지구역에서 포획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잡으려고 하실 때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렉판다 같은 경우는 버그로 조이 앤 일렉판다를 포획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개체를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자, 그리고 손재주의 아누비스는 이전 영상에도 설명했지만 펭킹과 불무사로 제작을 할 수 있고 헤로롱과 루미카이트를 사용해도 교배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레이 섀도우 같은 경우에는 게임의 극후반에만 만들 수 있는 특별한 포켓몬입니다. 오직 교배로만 얻을 수 있으며 필드에는 존재하지 않고 잉천마와 헬가루다를 교배했을 때 등장하는 팔입니다. 자, 이렇게 각 작업 능력별 교배로 얻을 수 있는 최종 팔들을 모아봤습니다. 라바드래곤, 레비드라, 운포, 전룡맨, 릴린, 만티파이어, 아누비스 이렇게 넣으시면은 작업 능력이 부족함 없이 잘 돌아가실 겁니다. 만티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다른 녀석들에 비해 티어가 한 단계 낮은 팔이지만 어쩔 수 없이 아그니드라가 교배로 등장하지 않기 때문에 불 관련 팔 중에서는 만티파이어가 사실상 최종급에 속합니다. 교배를 얻을 수 없는 아그니드라는 맵 전체 7시에 해당하는 용암지대에서 거대한 용의 알을 획득했을 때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고, 용암지대 위쪽에 있는 제2 사냥 금지 구역에서 리젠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이 아니고서는 아그니드라는 획득할 방법이 없습니다. 아그니드라를 제외하고 지금 교배로 얻은 7마리의 팔들을 가지고 게임이 끝날 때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팔들은 중복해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비율을 잘 맞추셔서 사용하시면 거점을 문제없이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석탄과 광석이 있는 거점에 집을 지어놨기 때문에 아누비스를 상당히 많이 넣어놨고, 그레이 섀도우를 한 마리, 아그니드라 2마리, 금천마 1마리, 레비드라 2마리, 전룡맨 1마리, 움포 2마리, 릴린 2마리씩을 넣어놨습니다. 총 만렙 기준 총 20마리의 팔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아주 쾌적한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